이 지겨운 자식들 계속 튀어나오잖아? 몇 마리가 나오든 상관없어. 다 죽여줄게.
어이, 아가씨. 그쯤 하지. 보아하니 만나는 토룡족은 다 죽이고 다니는 것 같은데 원한이라도 있는 건가?
뭔가요, 당신은? 원한? 있죠. 이것들이 내 소중한 사람을 고통받게 했거든요.
소중한 사람? 연인이라도 되나?
연인? 에스타님과 내가 연인? 아, 좋다.
잠깐, 에스타라고?
어라? 에스타님을 아세요?
그럼 알다마다.
정말요? 지금 어디에 계시나요? 어서요. 저도 알려주세요.
넌 그 맛이 간 여자의 추종자인가 보군.
맛이 갔다고요? 그 말 지금 에스타님에게 하는 소린가요?
그래, 딱 어울리는 칭호지.
<laughs> 겨우 사람을 만났다 했더니 토룡족보다 더한 버러지군요. 당신
드디어 본색을 드러내나?
죽어.
아? 가볼까? 받아가라!
입만 산 버러지 같으니 감히 에스타님을 욕해? 잘 가. 뭐야, 이 치산! 모두 죽여주겠어! 고장? 하필이면 이럴 때! 운 좋은 줄 알아.